생각하는 동화. 띠리링 들려오는 확인음. 안 봐도 압니다. 저 소리는 남편의 불우이웃돕기 성금이 은행에 잘 입금됐다는 확인 문자 메시지 소리라는 거. 처음에 남편이 불우이웃돕기 성금에 참여할 때는 대견한 생각에 좋은 일 한다고 칭찬도 해줬습니다. 그런데 요즘은 점점 우리 살림도 어려워지는데 남 도울 생각만 하고 있는 남편한테 섭섭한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한마디 했죠. 나도 이제 다른 집 애들 입던 거 얻어다가 우리 딸 옷 입히는 거 자존심 상해요. 당신 딸한테 새 옷 한 벌 사줘 봤어요? 그랬더니 남편은 아무 말도 안 하더니 조용히 밖으로 나가더군요. 그리곤 밤이 돼서야 술에 잔뜩 취해 들어왔습니다. 돌아와서도 잠시 말이 없던 남편은 드디어 입을 열더라고요. 난 당신도 나와 같은 생각인 줄 알았는데 내가 오해했다니 가슴이 아프네. 우리 아이는 남의 옷이라도 얻어 입힐 수 있고 하루 세끼 밥 잘 챙겨 먹이지만 굶는 걸 밥 먹듯 해서 영양실조로 얼굴에 벌겋게 열꽃이 핀 아이들 당신 생각해봤어? 그러면서 자신의 불우했던 어린 시절을 생각하면 불쌍한 아이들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없다고 말하는데 남편의 어린 시절 얘기를 그날 처음 듣고 흐르는 눈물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. 그날 이후로 우리 부부는 점심 사 먹을 돈을 모아서 사랑의 도시락 보내기 캠페인에 함께 참여합니다. 이 세상 모든 아이들이 굶지 않는 그날까지 우리 부부의 도시락 보내기 운동은 계속될 거예요. 남편과 저의 사랑처럼 말이죠.